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준 남자 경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충북메이커스가 대선에 가려 자칫 깜깜이 선거가 될 수 있는 6일 지방선거 출마자들의 면모를 알려 유권자들의 올바른 선택을 돕기 위해 마련한 보은군수 출마자에게 듣는다. 오늘은 국민의힘 마지막 순서로 순경에서부터 시작해 치안감까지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최원태 전 충북경찰청 차장을 보은읍내 보은경제발전연구소에서 만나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얼마 안 지났는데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에 코로나가 심하다고 그러는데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안면 광천리 출신으로 거기에서 초등학교, 보은중학교, 보은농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후에 서울 가서 대학 다닐 때 법학을 전공하고 대학원 다닐 때 석사과정 때 행정학을 전공하고 박사과정 때는 사회복지를 전공을 했습니다. 저는 경찰에 입문해서 순경으로 들어가서 치안감까지 승진을 했습니다. 치안감은 잘 모르겠지만은 군인으로 말하면 별 두 개랑 비슷한 계급입니다. 그래서 많은 행정 경험을 했고 중앙에 많은 인맥을 쌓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험과 인맥을 바탕으로 보은군 발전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최 전 차장은 오랜 경직 경험을 통해 쌓은 인맥을 고향 발전을 쓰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지도자가 무엇보다 다양한 경험과 지식, 중앙의 많은 인맥을 형성하고 있을 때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과 여건이 충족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지도자가 폭넓은 시야와 깊이 있는 사고력을 가지고 있을 때 올바른 가치관과 인격, 책임감, 포용력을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지도자가 이러한 요소들을 갖추고 있을 때 지역 발전을 시킬 수 있는 역량이 극대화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감히 그러한 덕목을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자치가 실시된 지 언 30여 년이 지났습니다. 각 지방자치마다 그 지역의 특성을 살려서 각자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역 잘살기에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 보은군 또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여 왔지만 기대만큼 발전을 가져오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동안 제가 중앙부처에서 근무한 경험과 여러 가지 인맥을 이용하여 우리 보은군이 가지고 있는 자연환경, 인적 자원 등을 잘 활용한다면 다른 어느 지역보다 잘 살 수 있는 지역으로 만들 수 있다는 신념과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보은군의 최대 당면과제로 출산율 저하와 고령화로 인한 인구 소멸지역으로 활력을 잃어가는 것이라면서 정부의 정책적 지원을 이끌어내야 하겠지만 나름의 노력으로 농업군과 관광군의 특색을 살리고 기업 유치와 취창업 활성화 등으로 살기 좋고 인심 좋은 행복한 보은을 만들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보은군의 최대 당면 과제는 인구 감소하고 고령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비는 보은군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국가적 차원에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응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재정 자립도가 열악한 보은군 차원에서는 인구 감소, 고령화에 대한 대비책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귀농귀촌 지원 확대, 출산 장려, 육아 지원, 기업 유치, 젊은이의 창업 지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구를 유입시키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 전 차장이 꿈꾸는 보은은 전통시장이 아이들 손을 부여잡은 부모가 시장을 보고 관광객들이 찾아 북적이는 풍요로운 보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실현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은 젊은 부모가 함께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시장을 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져서 시장이 북적이는 모습, 또 보은군을 찾는 유동인구가 많아서 보은의 농산물을 그득그득 사가는 모습이 정말 되도록 군수가 된다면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그는 누가 뭐라 해도 보은은 농업군이자 관광군이라면서 특색을 살리고 보은군민들과 자주 소통해 살기 좋고 인심 좋은 행복한 보은을 만들고 싶다며 기회를 달라고 보은군민들께 호소했습니다.
원래 지방자치의 근본 취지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하나하나 들어서 주민들의 애로사항이나 그런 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군수로 당선된다 하면 지역 주민들과 정말 소통을 많이 해가지고 지역 주민들의 애로사항이 뭔지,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을 다 해결하는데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은군은 누가 뭐라고 해도 농업군이고 또 관광 산업이 발전해야 될 지역이기 때문에 속리산이 있고 법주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군수가 된다 하면 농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농민들이 비료대가 들지 않도록 다 100% 지원하려고 합니다. 수도작 짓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료를 100% 지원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이제 관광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말태대 주변에 관광 인프라 구축. 관광 인프라는 또 제가 다녀보니까 다른 지역이랑 비슷하게 해서는 관광객이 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고가 되든지 세계에서 최고가 되든지 이렇게 해야 관광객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보은군의 관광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다. 누구나 와보고 싶다. 이럴 정도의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를 위해서 군수가 되면 최선을 다하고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보은군수 출마자에게 듣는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